오늘도 비트코인 단기 매매 대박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최근 비트코인이 급진적인 반등 구간을 통하면서 바로 비트코인의 상승력을 연출하고 있죠. 해당 구간 최근까지 비트코인의 하락과 상승을 번갈아가면서 반복하면서 극심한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해당 구간에서 변동성이 심화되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타점을 잡을지 많은 고민을 진행하고 있죠. 오늘 방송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직접 비트코인에 대한 실시간 분석을 진행하지 않아도 앞으로 비트코인의 상승의 전환점과 하락에 대한 전환점을 통해서 타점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는 레인보우 전략 지표를 가져왔습니다. 해당 레인보우 전략 지표는 앞으로 비트코인의 움직임에서 하락과 상승 구간을 예측한 구간에 맞춰서 실시간으로 상승과 하락에 대한 타점을 제공하고 있죠. 즉 여러분들이 직접 분석을 진행하지 않아도 실시간으로 발생하는 레인보우 전략 지표의 타점을 이용할 단기적 수익 차곡차곡 쌓아갈 수 있게 됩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차트는 트레이딩뷰에서 지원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바이낸스 일 분봉 차트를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해당 레인보우 전략 지표에서 녹색 화살표가 표기되는 구간이 앞으로 비트코인의 상승 구간을 예측한 구간, 반대로 빨강색 화살표가 나타낸 구간이 앞으로 비트코인의 추세적 하락 전환세를 나타낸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레인보우 전략 지표를 통해서 과연 비트코인 매매 타점 얼마나 적중률이 높고 과연 우리가 어느 정도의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디테일한 분석을 진행하기 앞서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세거남 유튜브 채널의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영상의 알림 설정까지 설정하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영상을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첫 번째 타점 팔월 이십육일 일곱 시 십오 분 육만 사천육백팔 달러 부근에서 하락에 대한 타점을 레인보우 전략지표가 잡아냈습니다. 해당 타점이 잡힌 이후 이전에 전고점 부근을 돌파하는 구간에서 물량적 부분이 발생하면서 하락세로 전환한 비트코인의 흐름은 십오 분 동안 영 점 사사 퍼센트 구간의 하락세를 기록하면서 비트코인의 단기적 추세적 전환 시점을 정확하게 레인보우 전략 지표가 잡아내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자, 그럼 이어서 두 번째 구간 팔월 이십육일 오전 일곱 시 칠 분 해당 상승에 대한 타점을 잡아낸 이후 비트코인 십 분 동안 영 점 오 퍼센트 구간의 강한 상승력을 도출하면서 비트코인의 추적 N자형 상승 파동의 하단 구간 정확하게 잡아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세 번째 구간이 발생했던 구간은 팔월 이십오일 여섯 시 십칠 분 육만 사천백육십팔 달러 부근에서 하락에 대한 타점을 잡아냈습니다. 자, 이전에 횡보세를 연출했던 구간에서 횡보 이후 상단의 고가 레벨대를 이탈한 다음 재차 상단 매물대를 돌파하는 시도가 나타냈던 구간에서 하락에 대한 시그널을 잡아낸 이후 사십 분 동안 일 퍼센트가 넘어가는 추적 하락세 구간을 레인보우 전략 지표가 캐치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레인보우 전략 지표는 실시간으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내내 여러분들에게 비트코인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여러분들 이제 업무시간 퇴근하고 나서 직접 비트코인에 대한 기술적 분석을 진행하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 레인보우 전략 지표에서 발생하는 상승과 하락에 대한 타점을 이용한 단기적 수익 당장 오늘부터 차곡차곡 쌓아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바로 비트코인 최적화된 레인보우 전략 지표의 타점 어떻게 받아보시냐, 세거남 유튜브 채널에 있는 공식 전략 시그널 참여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댓글창에 있는 세거남의 공식 전략 시그널 참여 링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지금과 같은 네이버 폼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화면에서 여러분들은 전략 보조지표를 통한 타점 실시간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두 가지 설문조사를 진행합니다. 첫 번째, 레인보우 전략지표 설정에 대한 카카오톡 또는 문자로 받기 편하신 부분을 클릭하시고 카카오톡 또는 문자에서 받으실 연락처를 수기로 작성을 진행합니다. 해당 내용이 작성이 완료되신 분들은 제출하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접수가 완료되죠. 접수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신 분들은 알림 신호방 신청이 완료되었다는 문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내용까지 완료되신 분들은 앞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피씨, 핸드폰을 통해서 레인보우 전략지표의 타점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시죠. 해당 내용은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클릭하신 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상으로 실시간 타점에 대한 알림을 핸드폰을 통해서 받아볼 수가 있죠. 오늘 여러분들과 비트코인이 최근에 변동성이 심화되는 구간에서 실시간으로 타점을 받아보시는 레인보우 전략지표의 타점을 실시간으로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도 직접 힘들게 분석을 진행하더라도 실시간으로 타점을 받아보시면서 비트코인에 최적화되어 있는 타점에 대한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과 레인보우 전략지표의 타점을 알아보면서 오늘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